여러분 안녕하세요.
응?
한서_TV 한서인데요. 지금 큰일 났어요. 꼬꼬가 51 처리됐어요. 그래서 지금 꼬꼬를 15마리를 샀어요. 우와!
좋은 거 아님?
예?
좋은 거 아님?
좋아졌어요. 꼬꼬 부자 됐어요. 근데 이거 수학 하는 게 일인디.
레드. 오, 180철. 거기에다가 80철 추가, 100철 추가.
내가 갖고 있던 거랑 해서 429철.
오케이, 빨리. 오케이, 여기에다가 한 700철.
우리 뭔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번, 오, 애매 6개.
우와. 그건 일단 님 써유. 그리고 애매 6개랑 이것도 님 써요. 애매 14개. 이거 님 써요.
오. 조금 이따 세지면은 조금 이따 같이 삽시다.
일단 당신 먼저 하는 게 좋을. 오, 1 에메랄드가 됐어요. 무슨
아니요, 1 에메랄드면은 저희 둘 다 에메갑도 못 사요. 저희는 에메검, 에메칼 둘 다 맞추는 게 목표예요.
3, 12. 지금 50 몇 갠데 2만 돼도 100 몇 에메. 으아, 어지럽다.
저희 지금 엄청난 부자예요.
응.
왠지 모르겠지만.
Damage reduce. Armor. 부자 됐어요.
이거 한번 캘 때마다 다 위에 보고.
유고나 중앙 한번 갔다 와봐요.
지금 중앙을?
안 가도 돼요?
무서운데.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되면 뭐 말고요.
일단 지금 안 가도 되긴 하는데.
알았어요.
한 번만 갔다 올까요?
그래 보슈.
어차피 죽어도 다를 건 없기 때문에.
별거 없잖아요. 갔다 오세요.
아저씨! 아저씨, 사랑이 옵니다. 우와, 에메칼!
어이구. 우와.
잠깐만요. 아니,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알았어요. 우와!
야,
우와, 꺼 어디세요? 꺼 어디라고. 불화살이요?
그 와중에 에메랄드 이거 캐는 중. 이거나 조심해.
미?
이 아저씨 오는데요?
오, 잠깐만요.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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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 아저씨 오는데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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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으악, 덤벼! 안 돼.
잠깐만, 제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그냥 꺼져줘요. 그냥 꺼져줘요, 제발 아저씨.
제 피 없어, 피 없어.
그냥 아저씨 꺼져줘요.
안 돼. 이렇게 될 수 없어.
나도 이걸로 갑바는 맞춰야겠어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저 사람 튀었거든요? 지금 제가, 우리 딱 갑바 맞췄고, 아저씨 애매에 들어갔음, 님한테?
네.
아, 그거 내가 캐고 있던 건데, 거의 다 썼는데.
자, 여기 있어요.
아, 잠깐만요. 우리 석궁을 사야 돼요.
자, 꼬꼬가 3 에메랄드가 되면 좋겠는디. 침대 부셔지기 1분 전인데 되질 않아요.
아, 해야 되는데.
그냥 팔까요?
지금 몇 에메랄드인데.
2유 2.
아, 지금 몇 마리?
몰라, 그냥 많어.
아, 아, 일단 그거 얻어놓으셈. 일단 얻어놓으셈.
오케이.
그거 부서뜨릴 수도 있으니까. 아, 제발.
꼬꼬야, 왜 다시 1 에메랄드로 떨어지니?
아, 진짜. 이번 턴이 맞아. 지금 몇 마리임, 꼬꼬?
72마리.
72마리? 아, 안 돼. 아, 좀, 우리 애매 좀만 더 많으면은 그건데. 아, 그냥. 아, 우리 그냥 아까 그 두 개일 때 팔걸.
아,
아, 140인데. 아, 몇 마리인지 모르.
꼬꼬 바로 이.
아저씨, 오음, 오음. 저 사람 오음. 아저씨, 아저씨!
으아, 망했다. 우리가 판단을 잘못했어.
우리 한 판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겠쥬? 너도 꼬꼬 쓰시오.
잠깐만, 꼬꼬를 찾고 있어. 아, 이것도 안 껴짐. 로비 갔다 옵시다.
기분이 나빠졌어.
아니, 그러니까 아저씨
어떻게 나는 운도 더럽게 없어가지고 뭐.
아니, 일단 우리 팀 두 명이 없었던 것부터 많았던 거임. 우리 팀 두 명 있었으면 아까 그 사람이 쳐들어올 리도 없었음.
그렇군요.
어, 우리 팀은 왜 나가가지고.
꼬꼬로 승진할 수 있었는데. 100, 144 에메랄드라면 많았던 건데.
아니면 농부 갈까? 아닌가?
아쉽구만.
호이. 아저씨,
예.
저한테 와보세요. 어디 있으셈?
여기 좀.
아저씨, 호이, 엽?
뭐예요? 오!
호이야!
우와!
들어가.
신기하다.
짜, 짜.
이야.
하늘이 든다. 안 돼, 사라진다.
안 돼. 달려. 안 돼.
거의 다, 하하, 난 나무 위에 올라가 있지.
올라가기. 올라가기. 올라가, 올라가. 아, 못 올라가는구나.
오, 오, 아니면은,
이렇게 2화도 좀 어중간한 시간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안 오?